후, 대바대. 재밌겠군요.
아, 기대된다.
이?
이거 카페 분들이랑 모여서 하고 싶었는데 저희 한 2주 동안 막, 아, 해야 되는데 이러면서 막
<laughs> 파자님이랑 저랑 반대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맨날까지는 아니고 보이면 얘기해가지고.
이날을 얼마나 고대했는지.
네.
살인마가 누구죠?
접니다.
파자님이요.
이?
어? 아, 그런 거구나.
예, 다 이게 싹 다 유저예요.
아, 예, 예.
살인마도 유저고 플레이어도 유저고.
아, 고맙습니다. 신나는 음악을 틀어놔야 되는데.
<laughs>
<laughs>
이게 이불보랑 같긴 같은데 이제 그 생존자가 총을 못 쏜다는 게 단점이 있죠.
알겠어.
근데 다만 후레쉬 갖고 얼굴 비추면은 예, 깜짝 놀라서 그거 떨궈요 사람들. 아, 유령 고르셨어. 아,
유령이다.
파자님 유령 너무합니다.
어디 계실까?
그게 뭐죠? 그게 뭐죠, 씨발!
저기 누가 지나갔는데.
참고로 발전기 돌리면서 미니게임 나와요.
안녕하세요.
세상.
아씨.
어? 뭔 소리지?
유령이 씨발 어떻게 생긴 거죠?
오씨,
곧 보실 겁니다.
안돼.
곧 보실 겁니다.
<laughs>
뒤에 있어, 씨발!
이리 와! 빌림 어디 도망가세요? 어? 이씨.
어.
<laughs> 또 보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빌림만 보이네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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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모르겠어요. 자꾸 빌림만 보여요, 자꾸.
저기 지나간다 살인마. <laughs> 저 멀리 있다.
빌림 사랑합니다. <laughs> 저의 사랑을 받아주세요.
빌림 살아야 돼.
어이구, 이거 뭐.
이런 씨발! 아!
자, 우리의 사랑의 보금자리로 갑시다. 여기다 빌딩을 걸어놓고 언제나 지켜봐야지.
호나님 리도우가 없어.
저 누구야?
저 뭐 우리 편 도와주는 거예요?
예. 아, 이러네, 뭐.
누구예요 지금? 지금?
저.
야, 살인마다! <laughs> 살인마다!
사르마다.
죽다 살았네.
그 컨트롤 꼭 누르시면은 숨을 수 있어요. 풀숲 사이로.
이쪽으로 오겠어!
어딜 또 숨어 계시나요 또.
야, 미친년아, 아픈 거 아니까 그만 좀 찡찡대, 씨발.
<laughs> 어디서 신음 소리가 들리는구만.
아, 겁나 무서워. 아, 겁나 무서워. <laughs> 왜 하필. 아, 이거 브금 때문에 더 무서워, 진짜.
User joined your channel. User joined your channel.
아.
이 심장 뛰는 소리 뭐예요?
심장 뛰는 소리, 이제 얘가 긴장을 하면은 그 소리도 들을 수가 있어요, 살인마도. 살인마가.
이런 미친 씨발.
이거 누구죠? <laughs>
안 돼, 호도님!
야, 호랑이 잡힌?
호나님, 호나님,
아니요, 저 부상당한 거예요, 저거.
어딜 가세요, 호나님? 칼침 한번 맞으셔야죠.
셋.
무사해요.
발전기 고친 거예요?
예, 이제 3개 남았어요, 3개, 3개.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죽었어.
아니, 죽은 거 아니, 죽은 거 아니에요.
나 앞에! 앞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머니만 믿고 가야겠다.
어떡해.
이대로 호나님을 게이화한다.
어떡해.
아, 왜.
어딜 살리러 왔나 이거. 내가 이렇게 딱 있는데.
이거 뭡니까, 이거.
오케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지만 호너님은 가셨고요.
안 돼요, 호너님. 호너님, 죄송해요.
호너님 뚫리.
오.
<laughs>
아, 도망갔네.
악마에게 먹혔다.
호너님, 죄송해요. 살려드리지 못해서 진짜 죄송합니다.
죽다 살았네.
뭐 깜짝아. 아, 깜짝 놀랐잖아요, 앞에. 할머니, 할머니, 일로 오세요. 할머니, 일로 오세요.
이런 씨발!
할머니, 일로 와요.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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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laughs>
진짜 죽다 살아났어요.
다음은 빌림 차례인가?
<laughs>
아까는 잘 도망가셨습니다, 빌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상당히 인상 깊었어요.
이거 빨리 이거 같이 하시죠, 이거.
예, 먼저 고치고 계세요. 저 상자 좀 까고 올게요.
뭐 나오셨어요?
오케이, medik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아이씨! 안 돼!
어어.
빨리, 빨리 도움, 도움, 도움.
아이고, 저기 너무
안 돼! 안 돼! 아이씨.
빌림을 구하고 싶으면 시다모님은 1,000만원을 입금하세요.
아, 미치겠네.
에?
1,000만 원이요?
네.
안 돼!
아이고.
하나, 하나! 빨리, 빨리 하나, 하나! 이제 하나, 하나 키면 돼요.
뒤짐.
자, 이제 나머지를 잡아볼까?
헐. 헐.
아, 저기 계셨네. 오씨, 우리 바로 뒤였어. 오씨, 이거 켜진 거고.
지렸다. 너무 무섭다.
아, 이것도 켜진 건가? 아, 이것도 켜진 거네. 아씨. 안 켜진 게 어딨어? 이거 불안한디? 야!
여기 근처에 있다. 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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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치워요, 랩터.
아파. 아, 해치 여기 있어! 잠깐만, 잠깐만, 해치가 여기 있어! 해치가 여기 있어!
<laughs> 이대로 랩터님을 개요한다. 갈고리 딜도에 후장을 뚫어드려야겠네요. 뭐 이렇게 무섭.
아이고.
아, 됐다. 아.
아이고, 도망가시려고요?
하나님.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유령 가슴, 유령감, 유령감, 유령감!
아이고,
별로 안 남았습니다.
지키고 있었는데 어딜 도망가시려고요? 여기로 도망가시려고요? 제가 여기 딱 있는데?
어디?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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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어, 오, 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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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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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 이런 거다, 이런 거다, 이런 거다, 이런 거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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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빨리.
아씨.
잠깐만, 호너님 살았어요?
어메, 무섭네.
아니요, 보고 있는데요, 그냥 들어와서.
아, 그래요? 생존자 누구지? 해만님밖에 없죠.
문이 어디야?
해치 안 열려. 아.
아, 어딨지?
나는 보았다. 어이구, 여기. 어이, 무빙 보소.
깜짝아. 문이 어디야?
안돼!
자, 해마는 죽는 걸 지켜봐야겠구만.
야, 문을 열었다.
안돼.
아씨.
이제 끝났어 난.
저항해보세요.
아, 이거 불안한데. 해머님 어떻게 그냥 갈까요 말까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지금 문 열고 빨리 가세요.
미안해요. <laughs> 그럼 저는 다시 하겠습니다. 나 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리얼 진짜 힘들어요. 힘들고 무서워요 이 게임 진짜.